자!
이야! 아!
<laughs> 제법 늘었군. 우물쭈물하지 말고 공격해라!
우와! 아, 아, 아저씨, 아, 살려주세요! 우와, 우와, 살려줘! 아,
엄살 피지 마라, 이 꼬마 녀석아! 역시 저 녀석이 잠재 능력을 발휘하는 건 보름달이 뜬 밤뿐이란 말인가. 반년 만에 징징 짜는 버릇만은 그럭저럭 고쳐진 것 같군.
피코로 아저씨는 옛날에 우리 아빠랑 대결했었지요, 네?
아직 싸움은 끝나지 않았다. 사이아인을 물리치게 된다면 다음은 네 아버지 차례다.
그렇지만 아빠가 그랬어요. 다시 살아난 피코로 아저씨는 전처럼 무지막지하게 나쁜 사람은 아닌 것 같다고요. 내 생각도 조금은 그래요. 엄마랑 할아버지는 무섭댔지만요.
띵! 쓸데없는 말 나불대지 말고 얼른 잠이나 자서! 내일 훈련도 오늘처럼 쉬울 것 같냐?
아, 아.
띵! 나쁜 녀석.
아자자자자자자자자! 아자자자자자자! 자, 있어봐! 야! 아이고, 어이. 우와! 저게 정말 좋아, 너! 밥을 쓰고 찾았다! 네, 레레레레레레레, 예, 서라! 만세! 우와! 드디어 해냈다! 붙잡았다고!